안녕하세요, 위보람입니다. 만나지 말아야 할 요가 선생님 유형 첫 번째는 학생이 아픈데 어떻게 가르쳐야 하는지 모르는 경우입니다. 요가원에 오는 학생들은 아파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목이나 어깨가 아프거나 허리가 아프거나 무릎을 다쳤거나 이런 경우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혹은 요가 수업을 배우다 보면 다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쳤다고 해서 선생님이 꼭 잘못해서 그런 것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니 사실은 모든 요가 수련자들이 한 번쯤은 다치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문제가 아닌데 다쳤을 때, 아플 때 어떻게 가르쳐야 하는지 아는 것은 선생님의 의무입니다. 이럴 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그냥 며칠 쉬세요 라고 대답하는 그런 선생님들입니다. 며칠 쉬면 통증이 당장 완화될 수는 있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 부상이 더 괜찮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해야 하는 일은 왜 다쳤거나 어디에 통증이 있는지를 찾아보고 거기에 맞는 적절한 대처 방법들을 알려줘야 돼요. 그게 선생님의 의무죠. 또 하나는 모르는데 그냥 무작정 대답하는 선생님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들이 허리가 아프거나 목이 아플 때는 앞으로 이렇게 숙이는 동작들을 매우 조심해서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동작이 사실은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허리를 반드시 곧게 편 채로 앞으로 숙이는 동작들을 해야 돼요. 그런데 무작정 스트레칭을 하면 좋습니다 라고 하다가 허리 통증이 더 심해지고 실제로 디스크가 더 심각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선생님이 이런 경우에 해당한다면 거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개인 레슨을 자꾸만 권하는 경우입니다. 개인 레슨이 필요한 경우는 몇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질병이나 부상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개인 레슨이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두 번째는 임산부입니다. 임산부의 경우에는 임산부들만 들어가는 단체반을 듣지 않는 이상은 일반적으로는 개인 레슨을 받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이 유명인인 경우입니다. 만약 수업 안에 연예인이 있다라면 그 개인뿐만 아니라 다른 학생들도 때로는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개인 레슨을 듣는 게 나을 수 있죠. 그리고 하나 더, 여러분들이 그냥 개인 레슨을 듣고 싶은 경우입니다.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기는 해요. 그런데 이런 것에 해당하지 않는데 자꾸만 개인 레슨을 권유하는 그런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학생을 돈으로 보는 거죠. 제가 하나만 꼭 말하고 싶은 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선생님들 중에 개인 레슨을 받아서 실력이 향상되는 경우는 제가 장담하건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단체반이 개인 레슨보다 실력 향상에 더 뒤처지거나 부족하지 않아요. 오히려 여러 사람이 함께 하기 때문에 그 에너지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열심히 하는 계기가 되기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단체반을 권유합니다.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한테 개인 레슨을 너무 많이 강하게 권유한다? 그렇다면 그 선생님은 거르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학생이 질문에 답을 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물론 몰라서 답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 또 하나의 유형은 워크샵이나 혹은 지도자 과정을 강하게 권유하고 싶어서 그런 경우입니다. 이렇게 학생들이 어떤 질문을 했는데 선생님 대답은 아, 그 내용은 제 워크샵에 오면 들을 수 있어요. 이렇게 말하는 선생님들이 종종 있어요. 학생들은 질문을 하는 걸 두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나 한국 학생들이 더 그런데요. 제가 예전에 EBS 다큐멘터리를 우연히 본 적이 있습니다. 그 다큐멘터리의 시작은 이랬어요. 오바마 대통령이 G20 때 한국을 방문했는데 한국 기자들에게 감사의 의미로 질문 권한을 먼저 줬어요. 그런데 그 어떤 기자들도 질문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결국 어떤 중국인 기자가 손을 들면서 내가 아시아를 대표해서 질문을 하겠다라고 했고, 결국은 그 중국인 기자가 질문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우리나라에서 학생이 선생님한테 질문을 한다는 것은 큰 용기를 낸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아, 그냥 워크샵에 오세요. 지도자 과정을 들어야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어요. 라고 말한다는 것은 매우 무책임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만난 그 어떤 선생님도 저한테 그런 식으로 대답을 해준 적은 없습니다. 참고로 제 선생님은 많은 것에 대해서 좋은 답을 해주셨지만 때로는 모르는 것도 있었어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아세요? 솔직하게 잘 모르겠다라고 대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책을 찾아보거나 인터넷을 검색해서 나중에 저한테 답을 해주셨어요. 저는 이런 것이야말로 진짜 선생님의 올바른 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디 좋은 선생님 잘 찾으셔서 좋은 요가 많이 배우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위보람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